네, 안녕하세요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. 예, 지금 어, 이십이 년 칠월 십육일 예, 열일곱 시 십육 분 십칠 분 정도 됐네요. 아, 조금 전에 올라와가지고 예, 보니까 지금 지난번에 이렇게 봉지 씌웠던 것들도 있고요. 그죠? 예, 지금 봉지를 아직 못 씌워가지고 어, 보니까 알이 좀 많이 굵어졌네요. 그쵸? 예, 송이가 좀 잘 형성된 것들은 그나마 좀 알도 좀 굵어지고 이렇게 보면, 그죠? 이렇게, 예, 이렇게 굵어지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너슬너슬하니까, 예, 뭉쳐져 있어도 어, 알속기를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알속기를 하면 안 됩니다. 그죠? 어머님한테 봉지, 어머님이 봉지 몇 장 씌우면서 이게 막 알이 제대로 안 클까봐 알속기 한다고 여기 막 잘라내고 이랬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그죠? 에, 좀 알이 좀 많이 굵어졌습니다. 이, 이래, 이 봉지를 안 씌우면은 위에서 뭐, 뭐가 내려앉아요. 그래가지고 봉지를 씌우고 있는 중인데, 아, 요번 주까지만 봉지 씌우고 뭐 나머지는 이제 그냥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지베렐린 처리하고 어, 이 알이 굵어지는 호르몬 더크리 이런 걸 처리를 안 했더니, 예, 좀 너슬너슬해 해가지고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그죠? 예, 이런 걸 보고 어, 뭐 행편이 없니 뭐 어쩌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예, 관행농업에 비하면 사실 행편 없습니다. 어, 송이 형성도 뭐 제대로 안 된 것 같고, 그죠? 근데 지금 보면은 제가 어, 구정이 지나고 난 다음에 제가 전지를 하고 난 다음에는 제가 손을 전혀 안 댔습니다. 예, 포도나무 전지하고 난 다음에는. 예, 그, 그래도 이렇게 자연적으로 꽃피고 열매 맺고 해가지고 어, 송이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 가고 있습니다. 이게 보니까 샤인머스켓만 이렇게 송이가 좀 너슬너슬하게 많이 안 좋아요. 예, 착, 착과가 잘 안 돼. 예, 다른 어, 캠벨이라든지 예, 다른 유럽종 포도들은 그래도 그나마 좀 나아요. 예, 이제 이렇게 송이 형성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샤인머스켓이 이렇더라고. 그래서 지금 뭐 지베렐린 처리를 하고 어, 알을 키우는 호르몬 처리를 해가지고, 예, 막 예쁘게 만드는 거예요. 어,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송이가 꽃이 다 수정이 되고 열매가 다 맺히기 때문에, 에, 알 솟기도 해야 되고, 어, 그죠? 거기에 대한 인품이 장난이 아니게 들어갑니다. 어, 지금 보면은 이 두 송인데, 그죠?
예, 이런 거 정도는 송이가 괜찮아요. 그죠? 예, 괜찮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. 이 두 송이네. 예, 한 송이를 따야 되겠네. 그러면 밑에 게 잘 크겠네. 그죠? 밑에 거는 송이 형성이 좀 됐죠. 지금 위에 거 한 송이를 따내므로 해가지고 알이 좀, 좀 더 잘 굵어질 거예요. 어, 이게 이제 약을 치고 하면은 약 분무 그 압력에 의해 가지고 여기 있는 것들이 씻겨 나간다. 예, 좀 씻겨 나가는데 제가 약을 전혀 안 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꽃 피고, 어, 열매 맺는 그 와중에 이 꽃, 꽃 눈, 꽃들이, 예, 수정되고 난 다음에 말라붙고 이러니까 좀 지저분해 보입니다, 사실은. 에, 이게 뭐 다른 건 아니고, 예. 만약에 제가 이제 약을 치거나 이래 했으면은 굉장히 좀 깨끗해졌을 건데 약을 전혀 안 치니까, 예, 이런 것들이 씻-, 씻어지지가 않았어요. 그래가 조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. 하지만, 어, 약을 쳐가지고, 그죠? 예, 이런 것 때문에 봉지를 좀 싸줘야 됩니다. 예. 지금 이제 봉지 싸면서 조금 만들어 줘야 되는데, 예, 썰키고 이러거든. 이런 것들이 막 꽃이 이렇게 피었던 것들이 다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. 그죠? 예, 이제 이런 것들을 내려줘야 밑으로 쳐지고, 아, 손이 가기는 갑니다. 안 갈 수는 없습니다. 그죠? 예. 이런 것들은 가위 가지고 좀 잘라주면 괜찮은데, 예, 예. 그래도 너슬너슬해도 보통 송이 형성이 되고 좀 제법 굵어질 거예요. 앞으로 칠월, 팔월에 많이 굵어질 거예요. 예, 이런 것들이 약을 몇 번 치면은 다 씻겨 나가거든. 예, 고압 압력에 의해 가지고. 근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전혀 농약을 안 치니까, 에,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저도 이걸 깨끗하게 하려면은, 에, 수정이 되고 난 다음에, 예, 물을, 깨끗한 물을, 예, 농약 치듯이 확 뿌-, 뿌려주면은, 한 두 번 뿌려주면은, 예, 좀 씻겨 나오는데, 예, 내년에는 좀 고려를 해봐야 되겠습니다. 이게 너무 지저분하면 또 상품성이 없어지니까, 예, 좀 아쉬운 점들이 있습니다. 예, 지금 보면은, 아, 송이들이 좀 굵어지고 있어요. 그죠? 예, 굵어지고 있어요. 알들이 굵어지고 있고, 어, 일단 원래는 진짜 자연재배 이걸로 해보고, 아, 정 뭐 수익이 안 되거나 팔리지 않으면은 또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, 예, 결국은 또 관행농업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근데 이제 그 어렵게 시작해가지고 지금 사 년을 버티고 있는데, 아, 우리나라 이제 자연농업이라든지, 음, 친환경 농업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, 그거는 이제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. 우리 소비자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돼. 예. 제 혼자 농사 짓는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. 소비자분들이, 에, 조금 뭐 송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엉성하고 해도 맛과 향 이런 걸 보고, 어, 찾아주시면은, 어, 저도 힘들지만 또 자연재배 친환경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소비자분들이 외면을 해버리면은, 어, 방법은 없어요. 예, 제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경제적 능력이 없기 때문에. 예, 실질적으로 오늘도 제가 농협에 가가지고 사실 대출 연장을 하고 왔어요. 예, 지금 해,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지만은, 예, 방법이 없어요. 제가 살아가기 위해서는, 그리고 이 농업이 정착되기 위해서는 힘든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에요. 예, 대신에 이제 뭐 올 가을에, 올 가을에 아니라 이 포도가 나올 때 소비자분들이 조금만 도와주면은 제가 견딜 수 있어요. 일 년, 이 년만 견디면은, 예, 얼마든지 좋고, 어, 농약, 비료, 화학, 퇴비, 뭐 호르몬 이런 것에서 벗어난 그런 농산물을 먹을 수 있어요. 이게 정말 중요한 게, 어, 지금 성장하는, 그러니까 애기들 있죠. 애기들이랑, 어, 암, 암 환자들, 암 환자들한테 사실, 에, 농약이라든지 화학, 비료, 퇴비 이런 데서, 어, 자유로운 그런 식품들이 없어요, 사실은. 이제 저도 병원에 있고 하다 보니까, 어, 어차피 제가 하는 농업은, 어, 뭐 그런 걸 조금 가, 감안을 해가지고 시작한 거예요. 예, 힘들겠지만은 이제 하다 보니까 지금 뭐 대출 만기가 도래돼 가지고, 아, 지금 못 갚아서 사실은 오늘 농협 가가지고 뭐, 아, 농신보 직접 보증 부탁해가지고 해놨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뭐 원래 수확하는 것까지는 제가 자연적으로 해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내년을 또 기대하고, 뭐 소비자분들만 조금 도와주면은 얼마든지 가능해. 제가 건드릴 수는 있어요. 에, 근데 이제 이 포도송이가 형성이 뭐 제대로 안 됐니, 뭐 씨가 있느니 알이 자니, 뭐 이렇게 얘기해 버리면은 방법은 없어요. 내년에 뭐 약 치고 해가지고, 에, 호르몬 처리하고 해가지고 굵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에, 가능성을 보고 또 예, 소비자분들이 조금만 도와주시면 어, 가능성은 있을 것 같아요. 얼마든지 에, 화학 그 약품에서 프리한 에, 농산물. 아, 아무튼 칠월 십육일 오늘 초복입니다. 그죠? 어, 삼계탕 한 그릇씩 하시고 어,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